안녕하세요. 18.5도입니다. 사탄이 강빛나에게 걸었던 환술이 있었죠. 환각이 있었습니다. 악몽에 빠져 헤매거라 라고 하는 말을 했었죠. 이 악몽에 빠져 헤매거라, 이게 어떤 말이고 어떤 상황을 사탄이 의도했던 것일까? 그 환각이 깨진다면 어떻게 깨지게 될까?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을 앞둔 드라마에서 중요한 특징이 뭘까요? 아마도 환각인 것 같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사탄의 죽음은 사실 환각이라고 말을 했었는데요. 사탄에게 걸린 환각에서 깨어날 수 있도록 했던 중요한 인물이 바일이라고 했었죠. 그런데 또 다른 강력한 후보가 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 인물이 전체적인 드라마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이라고 보는데요. 가브리엘 오미자 할머니입니다. 한다온과 결혼식을 할 때 천둥번개와 함께 폭우가 내립니다. 이 폭우 때문에 강빛나가 깨게 되죠. 비에 흠뻑 젖고서야 환각에서 강빛나가 깨어납니다. 오미자 할머니는 강빛나가 환각에 빠져서 한다온과의 결혼을 행복하게 꿈을 꿀 때 하객 중에 하나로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결혼을 축복하면서 들떠 있을 때 유일하게 기뻐하지 않고 현실감 있는 표정을 짓고 있던 단 하나의 인물, 바로 오미자 할머니였습니다. 역시 절대 강자라는 걸 알 수 있죠. 루시퍼와 함께 극강을 이루던 4대 천사장이었습니다. 그 아래인 사탄의 환각에서는 장소와 시간과 상관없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오컬트 쪽에서는 천사 가브리엘이 물을 담당한다라고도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워낙 다양한 종교적 상징과 장치를 섞어놓은 드라마죠. 물은 가브리엘과도 연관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찬물을 잔뜩 뒤집어 씌워서 강빛나를 깨운 건 가브리엘일 확률이 상당히 높죠. 가브리엘이 맞다면 가브리엘은 막판에 반전을 막아내거나 반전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존재가 될 거로 보입니다. 이미 인간화가 되어버리고 악마성이 사라져가는 강빛나를 가브리엘이 보이지 않게 돕기 시작했다는 거죠. 가브리엘이 이전에 하던 방식입니다. 선한 사람을 돕는 게 가브리엘의 역할이라고 했으니까요. 가브리엘이 돕는 건 악마들처럼 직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죽이거나 괴롭히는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거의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일어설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했죠. 그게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책임져야 하는 일이니까요. 가브리엘은 마지막에 강빛나를 살리는 중요한 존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탄이 걸었다고 보여지는 환각을 한번 들여다보죠. 방식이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강빛나의 욕망을 자극해서 달콤한 꿈을 꾸게 했죠. 두 번째는 악몽이었습니다. 악몽에 빠져 헤매거라 라고 하는 주문이었죠. 욕망과 악몽이었습니다. 환각을 깨워준 건 가브리엘이었고요. 사탄의 환각을 보면 악몽에 빠져 헤매거라입니다. 강빛나에게 악몽이 뭘까요? 사랑하는 한다온과의 이별이겠죠. 사탄은 마음 깊은 곳 강빛나의 욕망을 받습니다. 악몽은 거기에서 시작될 수 있죠. 지옥에 돌아가고자 했던 욕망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한다온과의 사랑을 이루는 결혼이 강빛나의 가장 큰 욕망이라는 걸 봤습니다. 무언가를 간절히 바란다는 건 그만큼 취약한 약점이 되죠. 욕망과 악몽은 사실 비슷할 수 있습니다. 악몽의 출발은 때로 욕망에서 시작되는 거니까요. 악몽에 빠져 헤매거라 풀어보면 끔찍한 꿈속에서 길을 잃고 방황하라는 뜻이기도 하죠. 더 풀어서 표현하면 아마도 끔찍한 악몽에 갇혀서 출구를 찾지 못하고 혼란과 두려움 속에 길을 잃어버려라. 이도 저도 아니고 이곳도 저곳도 아니고 방황하게 하는 거죠. 강빛나가 출구를 찾지 못하고 혼란스러워하는 상황을 사탄이 만든다는 겁니다. 사탄을 제거한 것처럼 환각을 보여준 것도 사탄이죠. 그래서 칭찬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한 얘기가 정태규를 방면하라는 겁니다. 처단하라고 하고요. 지옥으로 즉시 보내라는 겁니다. 죽여서요. 만일 거역하면 지옥으로 끌려가 끔찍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사탄이 죽고 정태규가 죽으면 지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사탄은 유혹하는 자라고 하죠. 유혹은 악몽이 될 수 있습니다. 가짜 바일인 사탄이 강빛나를 유혹한 거죠. 원래 하던 대로 정태규를 죽이면 원래의 지위를 다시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사탄의 이 유혹은 이미 인간화가 다 된 강빛나가 연인과 헤어져야 하는 방법입니다. 이도저도 못하게 하는 유혹이죠. 정태규를 죽이면 지옥으로 돌아가야 하는 강빛나는 한다온과의 사랑을 이룰 수가 없거든요. 더 중요한 게 있죠. 이건 강빛나가 한다온에게 했던 다짐과는 정반대입니다. 강빛나는 한다온에게 판사로서 모든 걸 다 바쳐 그놈 죄값을 치르게 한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죽이던 방식이 아니라 법대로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그토록 바라던 방식입니다. 만약에 지옥으로 돌아가게 되면 사랑을 포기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한다온은 사실 형사가 됐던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늘 강빛나는 그런 한다온을 무시하고 자기 방식대로 심판을 했었습니다. 그건 자기에게 좋은 방식이지만 한다온과 또 한다온이 살아가는 현실 세계에서는 좋은 방법이 아니죠. 사실 그렇죠. 잔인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죄인을 죽이는 것 속이야 시원하지만 법이 바로 서게 되면 결국 다른 죄인에 대한 경종도 울리게 되고 예방 차원이 있는 거니까요. 법에 그게 필요한 기능이죠. 그게 엄정한 법 집행이 주는 효과 아니겠습니까? 판사인 자신에게 바라는 한다온의 간절한 바람도 그거죠. 한다온의 그 바람을 철저히 외면해 왔었던 게 강빛나였거든요. 이제 그 마지막 소원까지, 마지막 그 사랑까지도 버리고 지옥에 갈 거냐 말 거냐라는 거죠. 사랑을 알게 된 강빛나는 그 연인의 바람을 외면하기가 어렵습니다. 인간화가 안 됐다면 고민하고 번민할 일이 아니죠. 이전처럼 발랄하게 심판하면 끝인데요. 인간화가 된 강빛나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공소시효까지 끝난 죄라 법 집행이 되지 않습니다. 가짜 바일의 유혹대로 정태규를 방면하고 지옥으로 돌아가면 한다온과의 사랑은 이루지 못하죠. 정태규를 죽이지 않고 법대로 하면 풀어줘야 합니다. 그러면 피의자들의 고통은 더욱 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탄이 말한 대로 인간화가 되지 않았다면, 사랑을 하지 않았다면 생기지 않을 번민입니다. 인간이 된 강빛나에게는 악몽 같은 현실이죠. 심지어 가짜 바일은 정태규를 죽이지 않으면 자신을 죽여서 지옥으로 보내버리겠다고도 했으니까요.
강빛나가 사랑을 택한다면 한다원의 마음을 들어줘야 합니다. 그러려면 자신이 죽어야 합니다. 이미 공소시효까지 다 끝난 정태규죠. 법대로 심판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 방법은 하나뿐이죠. 정태규가 자신을 죽이게끔 하는 거죠. 이미 강빛나가 한 번 죽었던 거니까 진짜 강빛나를 죽이는 일도 아닙니다. 자신이 죽어 한다원의 소망을 이루는 일이죠. 왜 그런 결심을 할까요? 평생을 그걸 위해 살아온 한다원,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그토록 바라던 정의죠. 정태규가 법의 심판을 받는 걸 보여줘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원하는 거죠. 그동안 자신이 그토록 속을 상하게 하던 한다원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죽을 수 있는 겁니다. 김소영과 부모의 죽음의 현장을 볼 때 강빛나가 그토록 괴로워하면서 공감을 하고 괴로워했었죠. 죽음과 바꾸는 사랑이고 정의입니다. 강빛나가 정태규의 살인을 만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서 가브리엘의 말이 의미가 있죠. 가브리엘은 예고편에서 정태규 풀어줘라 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전에 강빛나가 하던 방식을 지지하는 것처럼 말하죠. 사탄이 유혹하는 말과도 비슷합니다. 가브리엘은 천사들 중에서 예언하는 천사라고 하죠. 늘 반드시 둘 중에 하나는 죽는다고 말을 했었습니다. 가브리엘은 인간화가 다 돼가는 강빛나, 사랑의 감정과 불쌍한 연민감을 갖게 되는 강빛나를 알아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각에 빠졌을 때도 얘가 이거 큰일 나겠네 하면서 찬물을 끼얹어서 환각에서 강빛나 구해줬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게 기독교를 비롯해 다양한 종교를 혼합했거든요. 기독교의 가브리엘을 가져왔으니 기독교의 요소 중에 가장 강력한 요소, 죽어야 산다라는 메시지가 담긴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을 위해 죽음을 택하는 것만큼 위대한 게 없다는 게 기독교의 핵심이죠. 그래서 신의 아들이 인간을 사랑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게 기독교의 교리입니다. 악마인 강빛나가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둘이 결국 사는 거죠. 사탄은 악몽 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강빛나를 헤매게 결국 자신을 희생하는 사랑이 사탄의 유혹을 깨게 되는 거죠. 누군가를 사랑해 대신 죽어준 신의 아들이 사흘 만에 부활을 했다는 것, 사탄이 이겼다라고 하는 그 환각을 깼던 것처럼 정의와 사랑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강빛나가 죽음을 택하지만 다시 살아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탄은 인간화가 된 사랑이라고 하는 나약한 감정을 가진 강빛나를 비꼬았지만 그게 가장 위대한 힘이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가브리엘 오미자가 풀어줘라고 했던 건 강빛나의 이 선택을 이미 예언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요? 이것이 자신을 죽이면서 깨어나는 사탄의 환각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강빛나가 궁극적으로 살아나면서 사랑을 이루는 방식이 아닐까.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시고요. 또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18.5도였습니다. 지옥에서 온 판사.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